사실 언론인의 관점에서 보면 정부 수립 이후 훈장이 수여된 칠십만 명의 명단을 입수했다는 것은 매우 큰 특종이고 자랑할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 큰 특종을 케이비에스 간부들은 방송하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내용을 삭제하라고 요구해 왔다는데요. 그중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 박정희 전 대통령이 한일협정 체결 과정에서 기시 노부스케 전 일본 총리에게 보낸 두 장의 친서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길래 케이비에스 간부들은 자신들이 한 이 큰 특종의 방송을 막고 있는 것일까요? 김세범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 일본인 칠십여 명에게 훈장을 줬습니다. 이 가운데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 제작진이 특별히 주목한 사람은 기시 노부스케입니다. 일본 총리를 지냈고 현 아베 총리의 외할아버지기도 한 기시 노부스케는 천구백칠십 년 유월 십팔 일 청와대에 와서 수교 훈장 광화장을 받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그에게 훈장을 준 명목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수교협정에 대한 공로였습니다. 기시 노부스케는 일본 정계의 막후 실력자로 한일협정 체결을 물밑에서 주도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천구백삼십육 년 만주국의 산업차관을 지내며 식민지 수탈을 주도했고 이후 태평양 전쟁 당시 일제의 상공부 대신을 맡아 군수물자 조달을 책임지는 등 수많은 조선인 청년을 강제 동원해 죽음으로 내몰았던 A급 전쟁 범죄자였습니다.
일본 아키타현에서 조선인이 가장 많이 끌려온 곳이 하나오카 광산이었다. 충남 당진군 출신만 여든 명 가까이 됐다. 모두 일본 상공성이 알선해서 징용된 사람들이다.
で、花岡鉱山は全部商工省の斡旋でした。で、その商工省の最高責任者、商工大臣が岸信介。戦後永久戦犯で逮捕されて、結局裁判は免れて、後に総理大臣にもなりましたけども、今の安倍総理のおじいちゃんです。
천구백사십 년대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강제동원, 징병, 이제 강, 강제동원되고, 그다음에 네? 죽게 되지 않습니까? 전쟁터에 동원되고, 그때 군인으로 동원되고, 노동자로 강제동원됐고, 노예노동에 종사할 때 바로 그런 것을 위반하고 실행에 옮겼던 책임자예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뭐냐면 일제의 침략 전쟁에 조선인들을 희생시키고 끌고 갔던 그 책임자 중에 한 명이란 것이죠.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 제작진은 박정희와 기시의 관계를 추적하던 중 박정희가 기시에게 보낸 두 통의 친서를 확인했습니다. 편지의 원본은 일본 국회 도서관에 보관돼 있는데 국내엔 그 사본이 국사편찬위원회에 있습니다. 그 편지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
뉴스타파는 국사편찬위를 찾아가 확인해봤습니다. 오일육 쿠데타로 집권한 박정희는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자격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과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당시 총리 자리에서 물러나 있던 기시 노부스케에게 친서를 보냅니다. 한일 수교협정을 체결하는 데 도움을 달라는 내용입니다.
더욱 장차 재개하려는 한일 국교 정상화 교섭에 있어서의 귀하의 각별한 협력이야말로 대한민국과 귀국과의 강인한 유대는 양국의 역사적인 필연성이라고 주장하시는 귀의가 구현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일 간의 국교가 하루속히 정상화되어야 한다는 것은 본인의 변함없는 신념입니다. 귀하께서도 항상 한일 관계 개선에 관심을 가지시어 적극적인 노력을 아끼시지 않는 데 대하여 본인은 심심한 사의를 표하는 바이며 한일 회담의 조기 타결을 위하여 배전에 협조 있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학계 전문가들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수교 과정과 그 내막을 엿볼 수 있는 자료라고 평가했습니다.
근데 물론 거기에는 그 동등한 입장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기시 씨의 그 머릿속에는 과거에 있었던 그러한 만주에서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기저에 깔려 있었던 것은 분명하겠죠. 그러니까 그게 대아시아주의 또는 일본 맹주론이라고 하는 것이 반공주의와 결합이 되면서 일본이 아시아에서 리더의 역할을 하겠다, 자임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나왔던 그런 행동이다.
흥미로운 것은 기시의 답장과 박정희가 두 번째 보낸 편지의 전달자 역할을 친일파 박흥식이 맡았다는 점입니다. 박흥식은 일제에 수많은 돈을 바쳤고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일제에 전투기를 보낼 목적으로 조선비행기 공업 주식회사를 설립하는 등 일제의 침략전쟁에 적극적으로 협력한 대표적 친일파입니다. 이 때문에 박흥식은 천구백사십구 년 반민특위의 제일 호 체포자로 기록됐고 이천구 년 대통령 소속위원회도 그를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규정합니다. 과거 강상준 교수 등이 집필한 기시 노부스케와 박정희라는 책에서 이 편지의 내용 일부가 언급된 적은 있지만 언론에서 친서의 전문을 확보해 그 내용과 맥락을 소개한 것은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 보도본부 간부들은 제작진에게 이 친서와 관련된 내용을 모두 삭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한쪽은 박정희 대통령의 에, 딸이고 또 한쪽은 그 기시 노부스케 총리의 그 외손자고, 그런 관계가 지금 또 한일 관계를 또 이렇게 그 이끌어가는 그러한 에, 리더들이 돼 있기 때문에 과거의 역사가 그 기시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러니까 과거 역사가 가지고 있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한일 관계의 숙제 같은 것들이 지금 양국을 누르고 있다고 이렇게 할 수 있겠고, 그러한 것들이 현 정권에게 부담이 되는 것은 사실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이 심층 취재한 중요 내용이 계속 방송되지 못하는 사이 한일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청와대의 설명과 달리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실질적 진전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일본 아베 총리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일본 대사관 앞에 설치된 소녀상의 철거를 요구했다는 기사가 일본 언론을 통해 나오고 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이 전범 기시에게 보낸 편지와 일본인에게 준 훈장의 내역을 통해 현재 한일 간 과거사 문제의 뿌리를 들춰내려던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의 취재 노력은 케이비에스 간부들의 통제에 막혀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뉴스타파 김새봄입니다.
사실 언론인의 관점에서 보면 정부 수립 이후 훈장이 수여된 칠십만 명의 명단을 입수했다는 것은 매우 큰 특종이고 자랑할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 큰 특종을 케이비에스 간부들은 방송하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내용을 삭제하라고 요구해 왔다는데요. 그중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 박정희 전 대통령이 한일협정 체결 과정에서 기시 노부스케 전 일본 총리에게 보낸 두 장의 친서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길래 케이비에스 간부들은 자신들이 한 이 큰 특종의 방송을 막고 있는 것일까요? 김새봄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 일본인 칠십여 명에게 훈장을 줬습니다. 이 가운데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 제작진이 특별히 주목한 사람은 기시 노부스케입니다. 일본 총리를 지냈고 현 아베 총리의 외할아버지기도 한 기시 노부스케는 천구백칠십 년 유월 십팔 일 청와대에 와서 수교 훈장 광화장을 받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그에게 훈장을 준 명목은 천구백육십오 년
반공주의와 결합이 되면서 어, 일본이 아시아에서 리더의 역할을 하겠다, 자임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나왔던 그런 행동이다.
흥미로운 것은 기시의 답장과 박정희가 두 번째 보낸 편지의 전달자 역할을 친일파 박흥식이 맡았다는 점입니다.
박흥식은 일제에 수많은 돈을 바쳤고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일제에 전투기를 보낼 목적으로 조선비행기 공업 주식회사를 설립하는 등 일제의 침략전쟁에 적극적으로 협력한 대표적 친일파입니다. 이 때문에 박흥식은 천구백사십구 년 반민특위의 제일 호 체포자로 기록됐고 이천구 년 대통령 소속위원회도 그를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규정합니다. 과거 강상준 교수 등이 집필한 기시 노부스케와 박정희라는 책에서 이 편지의 내용 일부가 언급된 적은 있지만 언론에서 친서의 전문을 확보해 그 내용과 맥락을 소개한 것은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 보도본부 간부들은 제작진에게 이 친서와 관련된 내용을 모두 삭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한쪽은 박정희 대통령의 에,
내용입니다.
더욱 장차 재개하려는 한일 국교 정상화 교섭에 있어서의 귀하의 각별한 협력이야말로 대한민국과 귀국과의 강인한 유대는 양국의 역사적인 필연성이라고 주장하시는 귀의가 구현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일 간의 국교가 하루속히 정상화되어야 한다는 것은 본인의 변함없는 신념입니다. 귀하께서도 항상 한일 관계 개선에 관심을 가지시어 적극적인 노력을 아끼시지 않는 데 대하여 본인은 심심한 사의를 표하는 바이며 한일 회담의 조기 타결을 위하여 배전에 협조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학계 전문가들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수교 과정과 그 내막을 엿볼 수 있는 자료라고 평가했습니다.
근데 물론 거기에는 그 동등한 입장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기시 씨의 그 머릿속에는 과거에 있었던 그러한 만주에서의 에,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기저에 깔려 있었던 것은 분명하겠죠. 그러니까 그게 대아시아주의 또는 일본 맹주론이라고 하는 것이
한일 수교 협정에 대한 공로였습니다. 기시 노부스케는 일본 정계의 막후 실력자로 한일 협정 체결을 물밑에서 주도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천구백삼십육 년 만주국의 산업차관을 지내며 식민지 수탈을 주도했고 이후 태평양 전쟁 당시 일제의 상공부 대신을 맡아 군수물자 조달을 책임지는 등 수많은 조선인 청년을 강제 동원해 죽음으로 내몰았던 에이급 전쟁 범죄자였습니다.
일본 아키타현에서 조선인이 가장 많이 끌려온 곳이 하나오카 광산이었다. 충남 당진군 출신만 여든 명 가까이 됐다. 모두 일본 상공성이 알선해서 징용된 사람들이다.
で、花岡鉱山は全部商工省の斡旋でした。で、その商工省の最高責任者、商工大臣が岸信介。戦後永久戦犯で逮捕されて、結局裁判は免れて、後に総理大臣にもなりましたけども、今の安倍総理のおじいちゃんです。
천구백사십 년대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강제동원, 징병, 이제 강, 강제동원되고, 그다음에 네? 죽게 되지 않습니까? 전쟁터에 동원되고, 그때 군인으로 동원되고 노동자로 강제동원됐고 노예노동에 종사할 때 바로 그런 것을 입안하고 실행에 옮겼던 책임자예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뭐냐면 일제의 침략 전쟁에 조선인들을 희생시키고 끌고 갔던 그 책임자 중에 한 명이란 것이죠.
케이비에스 탐사보도팀 제작진은 박정희와 기시의 관계를 추적하던 중 박정희가 기시에게 보낸 두 통의 친서를 확인했습니다. 편지의 원본은 일본 국회 도서관에 보관돼 있는데 국내엔 그 사본이 국사편찬위원회에 있습니다. 그 편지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 뉴스타파는 국사편찬위를 찾아가 확인해봤습니다. 오일육 쿠데타로 집권한 박정희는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자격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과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당시 총리 자리에서 물러나 있던 기시 노부스케에게 친서를 보냅니다. 한일 수교협정을 체결하는 데 도움을 달라는